네, 안녕하세요. 네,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그 까닭은요, 어, 으뜸방송 엿보기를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이면은 어김없이 그 김어준 어, 겸손 공장에서 네 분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어, 더 살롱이라는 그러한 그 제목으로 말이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러한 그 시간을 갖습니다. 어, 뭐 늘 보셨기 때문에 느끼시겠지만은 정말 그 네 분들은 전문가잖아요. 각자 자기 나름에 있어서의 전문가로서 말이죠. 그 이야기가 아주 좋아요. 진솔합니다. 정말 그 우리의, 우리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슬기를 갖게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어, 놓치지 않고 매주 금요일이면은 어김없이 이렇게 그 김어준 겸손 공장을 더살롱을 찾게 되나 봅니다. 이제 함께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잠깐만요. 이것을 점검을 하고요. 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의 시선으로 정치를 논하다. 이거 제가 만든 문장인데 참 잘 만들었어요. <laughs> 더살롱 네 분 모셨습니다. 전우용, 김태형, 류근, 강유정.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워낙 많은 사건들이 있어가지고 예, 무슨 아이템을 정하면 또 사건이 터지고 또 사건이 터지고 그래가지고
또 하나의 사건은 또 그거잖아요. 김어준 공장장이 한동훈 씨를 열렬히 지지한다.
열렬히까지는 말 안 했습니다. 네. 당 대표 지지한다.
아, 그래요? 그게 자막엔 열렬히가 들어있어가지고
아니 저는 당, 궁금해 하니까 예, 당 대표 선출 지지한다. 음. 공식적으로 밝히지 말고. <laughs> 아니, 전화를 하시지 궁금하면 참. 자, 그런데 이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무엇으로 다른 후보들이 지금 공격하고 있냐면 김건희 대통령이 김건희 씨 문자를 왜 씹었어?
감히.
이거 가지고 논란인데 이 상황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일단 좀 문자, 예를 들어서 왕조시대에 왕비가 대신한테 사적인 문자를 보낸다. 어, 뭐 오빠나 아버지도 아닌 남자한테. 우리 역사상 이런 유사 사례가 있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신라 때 진성여왕과 강간이형 관계 말고는 비슷한 사례가 없어요.
<laughs> 신라까지 가야 됩니까? <laughs>
이 자체가 부적절해요.
그렇죠.
음. 네, 대통령 부인이 여당 비대위원장한테 문자 보낸다는 것 자체가 납득이 안 되는 일인데,
이, 그, 이걸 공개한 걸 보면 그런 인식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첫 번째는 그거고요.
네.
두 번째 문제는 내용이에요. 어, 기본적으로 부부는 의사결정 공동체예요. 의사결정 공동체이거든요.
상명하복 아닙니까 사실은? <laughs>
어, 아니 이제 어떻게 어떤 과정에서 내부적인 권력관계가 어떻게 되든 간에 의사결정 공동체고, 그 사과할지 말지는 남편하고 의논해서 결정하는 거고, 그리고 남편 주위에 이제 최고 권력자니까 수많은 정치 컨설턴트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는 저 좋은 그룹이 있잖아요.
예. 대부분은 이제 부인이 상이고 <laughs> 예.
그런데 비대위원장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라는 식의 문자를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문자 내용에 대통령은 없는 거예요. 이 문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실제로 이 결정권이 자기한테 있는 것처럼 이런 내용의 문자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결정은 본인이 하면 되고 의논은 대통령하고 최고 의사결정권자니까 대통령하고 하면 되는데.
네. 네. 근데 이제 대통령과 의논했다는 일반인들이 그 문자를 보낸다면 나와 남편의 뜻은 이렇습니다라고 보내는 게 정상인데 그게 전혀 없어요.
그렇죠.
아, 이 사람한테 윤석열은 애초에 없는 존재구나, 이제 이게 느껴지는 건데.
어, 어 예리한 대목이다.
근데 한동훈 씨는 왜 이제 답장을 안 했을까?
어, 그것도 좀
그동안 이제 수백 건씩 그 카톡 통화를 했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것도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이제 안 드러내려고 비, 비밀번호를 스물네 자리로 이제 걸어놨었고 뭐 이랬다는 얘기가 있는데 답장을 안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빠져 있는 거죠, 문자에. 그러니까 그건 뭐 본인은 이제 사과 안 하겠다는 뜻이다라고 받아들였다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한, 김건희라는 존재는 한동훈 씨에게 일종의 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전 세계에 꼭두각시 노름이 있어요. 인형 팔다리에 줄을 묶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제 줄을 움직여서 인형이 움직이는 것처럼 만드는 그런 놀이인데, 일종의 좀 김건희 씨가 줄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인형인 그런 관계로 한동훈 씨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줄이 말을 거는 거예요. 꼭두각시랑 이제 관계없이 좀 당황했거나 좀, 어, 좀 기분이 굉장히 나빠질 것 같다. 그리고 그런 것으로서 자기가 얼마나 소심한지 또는 좀스러운지를 이제 드러낸 게 이제 이게 문자 이른바 읽씹 사건인데, 근데 네 번째는 이제 그와 관련해서 김건희 씨가 한동훈에게만 이런 문자를 보냈겠느냐.
음.
근데 직접 그렇게 연락한 좀 인력분들이 있었을 것이고 어쩌면 한동훈 씨도 알았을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이 수많은 사람한테 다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자기한테 귀에 들어오기를 누구는 하지 말라고 그러고 뭐, 뭐 이런 얘기들이 들어갔는데 마지막 단계에 가서 나한테 문자를 보내는 걸 보면 나한테 진정성, 이 질문에 진정성이 없구나. 옛날의 김건희가 아니구나라고 느꼈던 것 같고. 근데 이것도 이제 문제죠. 대통령 부인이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 별도의 자문그룹을 동원해서 또는 관리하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심각한 국정농단이에요. 근데, 근데 진짜 문제는 이 다섯 번째죠. 이 대통령 부인이 여당 비대위원장에게 문자를 해서 정치적 사안, 정치 관여, 당무 개입이 노골적이잖아요. 이 당을 위해서라면 내가 사과라도 하겠다. 이런 식의 얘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를, 그렇죠.
동지라고 됐죠, 동지.
동지라고도 그랬고요.
대통령 부인 동지 아니거든요.
예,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민간인인데.
예, 그러면 안 돼요. 안 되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대통령 부인의 이제 국정농단 의혹이다 또는 이제 당무 개입 정치 관여 사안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중세 사회도 아니고 중세 사회도 이런 일 없어요. 중세 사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으면 대통령 그 왕비가 너무 이제 어, 처신을 함부로 한다. 저 왕비 당장 폐서인하십시오. 이게 이제 정상적인 중세 사회의 반응이거든요. 그런데 감히 읽고서 답장을 안 해가 이제 여당의 음. 여당 어, 중진들과 여당 지지자들의 공통의 여론이 돼버렸어요. 저는 이 중세 사회도 이런 적이 없었어요. 너무 절망적이에요. 우리 사회가. 저게 뭔데? 저 문자, 저런 내용의 문자들을 가지고 왜 저렇게 저거는 어 이제 대통령 부인의 좀 이렇게 무도함 또는 이제 불손함 또는 이제 어 좀 뭐랄까 부적절한 처신 이런 것들을 비판해야 될 일에 대해서 대통령 부인에 대한 불충을 비난하고 있어요. 이건 전형적인 이제 간신배들도 가장 질 나쁜 간신배들의 발상이나 행동이었었는데 그게 우리 사회 이른바 국민의힘 지지층의 표준이 돼버렸어요. 너무 암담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소장님.
네, 뭐 저는 일단 한동훈이 왜 문자를 씹었냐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 똑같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받아들인 사람은 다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밥은 잘 먹고 다니냐 이런 말을 하는데 그게 친한 관계에서는 걱정해 주는 말이잖아요. 근데 적대적 관계에서는 조롱이에요, 조롱.
밥은 먹고 다니죠.
예, 밥 잘 먹고 다니냐 이게. 그러니까 한동훈과 김건희의 관계를 봤을 때는 사실 이제 주종 관계로 봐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오랫동안 그런 관계였고 이 상태에서 온 문자라는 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본다면 거기서 김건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화해해라. 전화 좀 하고 어, 들어와서 화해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는 굴복하라는 얘기예요. 한동훈 입장에서 보기에는. 그렇잖아요. 주인과 노예 사이에 화해하라는 얘기는 노예 보고 들어와서 다시 머리 박고 엎드려라 이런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과 내용도 뭐 앞에 구구절절 이런 얘기를 하죠. 예전에 사과를 했는데 뭐 지지율 오히려 떨어졌다는 둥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임하겠다. 이게 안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동훈이 여태까지 관계에서 해석을 해보면 김건희의 의중을 읽었을 거라고 봅니다. 아, 이거는 안 하겠다.
알리바이만 남겨놓은 것이지 안 한다는 말이다 이게 라고 읽어, 읽었을 것이다.
그렇지. 할 의향은 없다. 그, 그렇죠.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한동훈은 어, 안 하겠다는 건데 이 상태에서 내가 그럼 아닙니다 하십시오. 뭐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을까? 그건 한동훈의 그 비겁성을 생각해 볼 땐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 그렇죠.
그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다. 음. 이렇게 음.
어, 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지 마십시오 하면 또 그게 나중에 그렇죠. 문제가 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씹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한동훈이 또 당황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한동훈 또 의심 많잖아요. 음, 겁 많은 사람들이 의심, 의심도 많고요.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의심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근데 김건희가 옛날에 카톡 보냈을 때랑 사뭇 다른 문투로 보냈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맞춤법 다 맞아요.
다 맞아요.
아, 그거는 <laughs> 오탈자 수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문장,
채널A 측에서. 아,
아,
에, 문장 자체가 그 과거의 카톡에선 과연 저래, 저래 보냈을까?
티비조선 측에서.
그때 같으면 편안하게 동훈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보냈을 수도 있고, 어, 지금 윤석열 뭐하니 뭐 이런 식으로 지시문 형태로 보냈을 수도 있는데, 에, 뭐 이제 추정을 해볼 때 근데 그런 문자를 자주 받다가 갑자기 매우 정중한
그걸 본 적은 없으니까. 예. 본 적은 없으니까.
어.
문자를 받았다. 그럼 한동훈 의심부터 들겠죠. 이거 뭐지?
함정인가?
아, 함정인가? 날 엮으려고 하는 건가?
만약에 이전에 통과 바뀌었다면.
그렇죠. 톤이 바뀌었다면. 그러면 응답을 안 하겠죠. 어떤 걸로 응답을 하든 나중에 자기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 씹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문자를 보내면서 한동훈한테 뭐 이런 행동을 한 것은 김건희가 한 윤석열을 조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하나의 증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윤석열은 화가 나긴 났지만 한동훈한테 그렇게까지 화가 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 상태였을 수도 있고 끝장내기 위해서 예, 조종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완전 끝장내기 위해서 이렇게
즉 문자를 공식적으로 보내는 건 목적의식적 행동입니다. 김건희가 그걸 뭐 지나가다가 심심해서 보냈을 리는 없어요. 목적의식적으로 보냈다고 봐야 되고, 그걸 보낸 다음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보냈다면 자기 선에서 그냥 묻을 수도 있는데 윤석열한테 알려서 윤석열이 격노하게 했잖아요. 대노하게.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예, 그거에 따라서 배신자 낙인이 더 강화되면서 펄펄, 예, 펄펄 뛰었거든요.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평가라는 건 그렇게까지
<laughs>
음, 예.
치밀한 기획을 했겠느냐? 예.
예, 그래서
그럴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자, 한겨레 보도도 한번 띄워주세요.
어, 네, 네.
자료화면으로. 예.
그래서 윤석열이 한동훈과 더 싸우도록 음. 부추겼을 가능성이 하나 있고, 그렇지 않다면 한동훈한테 정작 화가 난 거는 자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면 굉장히 유능한데요?
유명하죠?
<laughs> 그 정도라면?
네, 네,
예.
저 정도면 뭐, 저,
자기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일부러 문자를 보내고 그걸로 윤석열을 자극해서 배신자 이런 공격을 했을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본인이 미리 한동훈은 아니야 라고 판단했는데 그것을 대통령으로 힘으로 제껴야 되니까, 예.
네, 그렇죠. 명분을 주고 정당성을 주고.
그래서 대통령, 어, 대통령을 하여금 열받게 만드는 그 빌드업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한동훈, 아, 제가 한동훈 후보라고 혹은 전 비대위원장으로 말하려고 입에서 튀어나오는 순간 아까 제가 한동훈
그렇죠. 네. 음.
지지자.
지지자.
아,
<laughs>
<laughs>
고백하세요.
<laughs> 진짜 한, 한동훈 후보가 저를 김어준이라고 불러가지고 저 공식 방송에 공식 토론에서 저도 앞으로 그거 고치기 전까지는 예, 한동훈이라고 부르려고 이제.
아, 어, 어, 한동훈이라고. 네.
친구예요.
네, 이제 서로, 서로 지금은 뭐 동지관계라고 해야죠.
<laughs> 제가 형이에요. <laughs> 동지관계 자, 어쨌든 한동훈이가 눈치를 챈 거야.
네, 그렇습니다.
예, 함정을.
예, 예, 씹었다.
그래서 아예 손도 안 댔다.
무서워서.
아, 뭐라도 안 해서.
예.
잠깐만, 이게 여담이지만 항간에 좀 떠도는 김건희 씨 사주가 있어요. 예? 교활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을 구렁텅이에 몰아넣는 짓을 눈 깜짝하지도 않고 저지르는 사람이다.
어, 어,
사주대로.
뭐라고요? 어디 사준대요?
이게 지금 숏폼에 떠도는,
어.
그러니까 이 사주는 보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출처가 그거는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항간에 지금 김건희 사주라고
막 함부로 인용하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그건 출처가
많이 떠돌고 있어요.
예.
불분명한 데다가 예, 사주는 다 다르기 때문에 시인의 상상력으로 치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어여, 이게 내 피자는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인용하면 안 된다니까 예전에.
아니, 김건, 김건희의 아, 과거의 녹취록이라든가 여러 가지 공개된 걸 보면 바보 같은 사람은 아니에요.
예.
이 사람을 후리고 상대하는 데서 상당히 교활한 데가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사주가 맞더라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는 김건희가 윤석열을 위해서 갖고 논다 말씀하신 대로.
아, 그건 본인이 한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좀 동의하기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이
아 그래요? 아 또 다른 가설이에요.
그래, 그래, 그래.
예.
문자를 좀 보면 보니까 아까 계속 우리가 윤색을 해줬다, 오비문을 고쳐줬다라고 말하지만 잠깐 떴던 문자를 그러니까 제가 아 이거는 김건희 씨가 직접 쓴 문자가 아니다라는 걸 한번 받아쓰기를 시켜보고 싶어요.
예.
그대로 읽어주면서 얼마나 그대로 받아 쓰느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 맞춤법 정도의 문제가 아니죠.
맞춤법? 맞춤법? 문, 문체.
문장 자체가 예.
아예 자기의 문장이 아닌데 이를테면 괜히 작은 것으로 오해가 되어 큰일 하시는 데 있어 조금이라도 불편할 만한 사안으로 이어질까 조바심이 납니다.
음, 음.
조바심이라는 꽤나 고급 단어도 썼지만
좋아지면 고급 판단해요?
문장도 문장도
어, 저는 이분에게 좀 고급한 단어라고 생각하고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사람들이 자꾸 전화 오셨어요 하면서 사물을 높이고 사람을
문장도 똑 떨어집니다. 예. 예.
음, 음, 음.
높이는 걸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는데
음,
실수하는데
음,
여기 보면은 불편할 일이라고 낮추고 오해가 되어 큰일 하시는데 높이고 정말 정확하게 해서 이건 과도한 윤색이 아까
어.
음,
포샵하고 저는 비슷하다고 봐요.
아,
어느 정도 노출돼도 될 사진이 과도하게 포샵을 함으로써 아주 극칭찬을 하면은 극딜이 되는 것처럼 되려 이 상황도 김건희 여사를 감싸주기 위해서 시작한 일일지 모르지만 더 곤혹한 상황으로 몰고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번 문자 파동에서는 저는 그나마 김건희의 이름을 파는 사람들의 정체만 더 드러났다.
음.
이를테면 진중권 씨 같은 경우 전화를 했다 문자를 했다라고 하면서 그나마 이 남아있는 영향력 근처에서 자기를 돋보이려고 하는 사람이지 여기서 저는 김건희 부부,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부부, 김건희 정부를 옹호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되려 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가장 문제적인 건 우리가 근본적으로 해야 될 얘기는 이거 이래도 되냐라는 얘기가 좀 빠졌다는 거.
그렇지.
어.
그러니까 문자를 보내도 되냐. 문자의 진위 여부가 아니라 이런 상황을 왜 우리가 매체를 낭비하면서까지도 진위 여부, 이게 사과 한 게 맞느니 아니느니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어느 정도 우리가 무뎌졌다라는 게 더
그렇지.
많이 묻어졌죠.
문제 아닌가 싶어요.
무뎌진 게 아니고요. 왕조 시대의 윤리조차 안 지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아, 그럼 점점 우리가 좀
예.
어떻게 문자를
이게 지금 공화,
용감해지고 있는 것
맞아요.
나눠.
공화국인 줄 모르겠어요.
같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대통령 부인이 워낙 많은 일들을 해놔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이게 가능한 일이야를 물어야 되는데 이걸 지금 진지하게 진짜냐 아니냐 사과의 의도가 있었다 없었다 얘기하는 게 문제인 거죠.
둔해졌어요. 생각해보면 대통령 부인이 대통령하고 여당 대표를 화해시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화해해라, 빨리.
<laughs> 화해해라.
그래, 그래.
전화하시죠. 푸시죠. 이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이걸 공개한 사람들은 그 의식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제.
맞아요.
그렇죠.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예.
그렇죠.
이게 우리,
그 속에 살고 있다는 얘기죠, 아예.
네.
지금 우리가 가장 큰 위기가 딱 그거인 것 같아요. 그 왜 경천동지란 말 아시죠? 경천동지. 이게 왜냐면 하늘을 놀, 하늘이 놀래고 땅이 뒤집힌다 뭐 이런 뜻인데 땅이 흔들린다.
근데 그게 요즘은 경천동지가 경박과 천박은 동지다 이렇게 쓰인대요. 그러니까 한 분은 경박의 대표고 한 분은 천박의 대표 아닙니까? 양 대표끼리 요즘 아주 콜라보레이션 대단하죠, 그죠? 그 개미라는 소설 쓴 베르나르 베르베르 있잖아요. 그 조종이라는 단편이 있는데 거기 보면 외계인 손 증후군이라는 증상이 이제 등장을 해요. 그게 뭐냐면 어느 날 갑자기 한쪽 손이 마치 그 외부에서 조종, 외부의 어떤 그 조종을 받는 것처럼 자아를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한, 예를 이를테면 한쪽 손이 이게 단추를 깨잖아요. 다른 손이 와가지고 이걸 풀어요. 누구를 이쁘다 쓰다듬잖아요. 때립니다. 갑자기 또 이 손이 와가지고 자기 목을 졸라요. 그러니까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게 뇌 이상 때문에 뭐 발생하는 일인데 갑자기 그 소, 도, 손에 독립적 자아가 생겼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닙니까? 지금 그 읽씹이라는 것도 김건희, 윤석열 부부 입장에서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손 하나가 지 대가리를 가지고 말을 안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손발, 그 도둑질도 손발이 맞아야 해먹는 건데 수족처럼 부리던 놈이 어느 날 갑자기 자아를 가지고 문자까지 씹네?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이 부부가 지금 상당히 지금 분노스럽고 자존심이 상하는 일일 것이다.
근데 거꾸로 보면 음. 그동안 한동훈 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수족이었던 게 아니라 한동훈 본인은 이쪽이 자기 수족이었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갑자기
자기가 머리고
지들끼리
예, 자기가 뭐두고 이걸 그냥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그동안 음.
앞에 배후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 부해는 자기고.
윤석열을 대통령 만들고 김건희를 대통령 부인 만들어준 게 자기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커요.
이를테면 그런, 그런 건가? 안진뱅이마 장님 같은 뭐 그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줄과 인형과 줄 조종자의 관계가 바뀌었다는 느낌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어찌되었든 쟤들도 인정, 인정하는 것처럼 딱 그거네요. 어쨌든 진흙탕, 진흙탕 개싸움은 맞는 거잖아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 이게 진짜 황당해요. 어, 김정숙이 이낙연에게 <laughs> 문재인과 네.
그건 뭐예요?
싸우지 말고 잘 지내라고 연락하였다.
나, 나라 망합니다.
이런, 이런 거 아닙니까 지금?
나라 망해요.
<laughs> 이걸 만약에 이런 문자를 당시에 기자들이 언론이 잡았다. 그러면은 탄핵됐어요.
난리, 난리.
탄핵.
당연하, 당연하죠.
당연한 탄핵이죠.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예.
근데 당, 근데 지금 기자들은 불충스럽게 왜 읽고서 답을 안 했느냐 이걸 네. 이런 얘기를 하게 됐잖아요.
아마 탄핵 직전에 하야했을 해야 할 사태죠.
그러니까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아무리 저,
도저히. 근데 이걸 공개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그거를.
몰라요. 진짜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더 큰 문제는
무너져가지고.
음, 음,
대통령이 화났으니까 전화해서 풀어주세요라는 문장과 국정에 대해서 논하는 게 같은 선상에서 얘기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기분 풀어주는 문제와 국정에서의 어떤 결정 문제를
지금
음.
같은 선상에 두고 있으니까 지금 임성근 사건에서도 보듯이 격노했으니까 빼야 된다는 일이 왜 일어나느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죠.
아주 그
네.
저질, 한마디로 저질 권력의 병적 발작 상태다 이렇게 봐야 돼.
근데 또 한편 저는 이런 각도에서도 보는데 한동훈이가 음. <laughs> 꼭 강조해서 말해야 되겠습니다. 한동훈이가 <laughs> 정치인으로서의 자질이 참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렇다 하더라도 설사 본인이 그 당면한 절체절명의 과제는 여당을 승리로 이끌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통령 부인을 사과시키는 것은 굉장한 호재란 말이죠.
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사과하겠다고 하는 이 근거가 들어왔잖아요, 손에.
음.
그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만약에 유능한 정치인이라면.
음, 음, 음.
근데 그거보다는 자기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다치지 않을까만 생각했다. 큰 정치인은 되기는 글렀다, 한동훈이가.
그리고 지지해야겠네 이번에.
<laughs> 아니, 지지는 저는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래, 그래서 지지하시는 거죠 뭐.
예.
어, 우리도 그러면 공식적으로 지지합시다. <laughs>
자, 그럼 지지의 의미에서 시 하나 읽고 빨리 들어가주세요. 왜냐면 오늘 최고위원 후보를 다섯이나 만나야 됩니다.
아, 그래요.
자,
지금 진짜 아침부터 오늘 하찮은 연놈들 얘기를 영혼이 흐려졌으니까 정화시키는 의미에서 깨끗한 서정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정시.
예. 그리운 것들은 산 뒤에 있다. 김용택. 이별은 손끝에 있고 서러움은 먼 데서 온다. 강원도 풀잎들이 돋아나며 아침 햇살에 핏줄이 일어선다. 마른 풀잎들은 더 깊이 숨을 쉬고 아침 산그늘 속에 산벚꽃은 피어서 희다. 누가 알냐, 사람마다 누구도 닿지 않은 고독이 있다는 것을. 돌아앉은 산들은 외롭고 마주보는 산은 흰 이마가 서럽다. 아픈 데서 피지 않은 꽃이 어디 있으랴. 슬픔은 손끝에 닿지만 고통은 천천히 꽃처럼 피어난다. 저문 산 아래 쓸쓸히 서 있는 사람아. 뒤로 오는 여인이 더 다정하듯이 그리운 것들은 다 산 뒤에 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에, 더살롱 네 분의 그 전문가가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함께 지켜봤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어, 매번 그런 느낌을 예, 받습니다. 네, 방송은 어떻게 되는가 살펴볼게요. 네, 뭐 특별한 것은 예, 없습니다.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방송 엿보기를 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더살롱을 열어주신 김어준 겸손 공장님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네, 음, 김영동 선생님의 에, 끝을 알리는 그 음악인데요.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매주 금요일에는 말이죠. 이렇게 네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마음에 담긴 진솔한 이야기를 듣는 것은 듣는 우리에게 큰 행복을 준다 그럴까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에요. 정말 고마운, 고마운 일이죠.
네, 이렇게 해서요. 에, 오늘이 칠월 십이일 금요일이죠. 네, 칠월 십이일 금요일 으뜸방송 엿보기 육백이십아홉 번째, 육백이십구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을 끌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네.